냉장고에 이것을 넣어두면 발암물질이 생기고 건강이 망가졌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음식인데 냉장고에 보관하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음식이 있다고 하니 깜짝 놀라셨죠? 매일 사용하는 냉장고에 잘못된 음식 보관법으로 가족 건강을 위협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냉장고에 보관하면 안 되는 위험한 음식 일곱 가지와 반드시 냉장 보관해야 하는 식품 두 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같은 더운 날씨에는 음식이 쉽게 상하기 때문에 냉장고 보관의 중요성이 더 커지는데요. 하지만 모든 음식을 냉장고에 넣는 것이 정답은 아닙니다. 어떤 음식들은 냉장 보관하면 오히려 영양소가 파괴되거나 유해 물질이 생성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매일 먹는 식재료 중에서도 냉장고에 보관하면 안 되는 것들이 있어 오늘 꼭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냉장고에 보관하면 안 되는 위험한 음식 일곱 가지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양파는 냉장고에 보관하면 안 됩니다. 양파를 냉장고에 보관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양파는 냉장고의 습한 환경에서 쉽게 물러지고 곰팡이가 피기 쉽습니다. 또한 냉장고 안에 다른 식품에 양파 특유의 강한 향이 배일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냉장고의 습기는 양파의 발화를 촉진시켜 더 빨리 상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양파를 올바르게 보관하는 방법은 통풍이 잘 되는 그물망이나 종이봉투에 넣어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는 것입니다. 양파는 빛이 없는 곳에서 보관하면 발화가 지연되어 더 오래 신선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절단한 양파는 밀봉 용기에 넣어 냉장 보관하고 빠른 시일 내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파를 보관할 때는 다른 채소와 떨어뜨려 두세요. 특히 감자나 마늘과 함께 보관하면 서로 영향을 주어 더 빨리 상할 수 있습니다. 양파에는 퀘르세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염증 완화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양파의 유황 화합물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건강상 이점을 누리기 위해서는 양파의 영양소를 제대로 보존할 수 있는 보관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만성 염증 관리와 심혈관 건강이 더욱 중요해지므로 양파를 올바르게 보관하여 그 효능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마늘은 냉장고에 보관하면 안 됩니다. 마늘을 냉장고에 보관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마늘은 냉장고의 낮은 온도와 습도에서 쉽게 발아하고 곰팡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냉장 보관된 마늘은 부드러워지고 맛이 변질될 수 있어 마늘 특유의 향과 효능이 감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냉장고의 습기는 마늘이 썩게 하는 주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마늘을 올바르게 보관하는 방법은 통풍이 잘 되는 그물망이나 종이봉투에 넣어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는 것입니다. 마늘은 빛과 습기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고 다른 채소와 떨어뜨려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깐 마늘은 밀폐 용기에 넣어 냉장 보관하되 일주일 이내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기 보관을 원한다면 마늘을 다진 후 올리브유에 담가 냉장 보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있어 면역력 강화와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알리신은 마늘이 으깨지거나 잘릴 때 형성되는 성분으로 항균 작용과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마늘의 유황 화합물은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건강상 이점을 누리기 위해서는 올바른 보관법으로 마늘의 영양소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면역력과 혈관 건강이 더욱 중요해지므로 마늘의 효능을 제대로 보존할 수 있는 보관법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감자는 냉장고에 보관하면 안 됩니다. 감자를 냉장고에 보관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감자를 냉장고에 넣으면 전분이 당분으로 변하는 과정에서 아크릴아미드라는 성분이 생성될 수 있는데 이 성분은 발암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냉장고의 낮은 온도에서 감자는 더 빨리 단단해지고 맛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냉장고 보관은 감자의 당도를 증가시켜 조리 시 더 쉽게 갈변되게 만들기도 합니다. 감자를 올바르게 보관하는 방법은 서늘하고 건조한 곳, 햇빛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는 것입니다. 이상적인 보관 온도는 섭씨 칠 도에서 십 도 사이입니다. 감자 보관용 바구니나 종이봉투에 넣어 통풍이 잘 되게 하고 양파나 사과와 같이 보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식품들은 에틸렌 가스를 방출하여 감자의 발화를 촉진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감자에는 비타민씨와 칼륨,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건강에 여러 이점이 있지만 싹이 난 감자는 독성 물질인 솔라닌이 증가해 위장장애나 두통을 유발할 수 있으니 꼭 싹을 제거하고 드시거나 심하게 싹이 났다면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간 기능이 약해지기 쉬운데 이런 상태에서 유해 물질에 노출되면 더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감자는 꼭 서늘한 실온에 보관해 주세요. 넷째, 토마토도 냉장고에 보관하면 안 됩니다. 토마토를 냉장고에 보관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토마토는 냉장고의 낮은 온도에서 당도와 풍미가 감소하고 육질이 밀가루처럼 푸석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의 숙성 과정이 멈추어 완전히 익지 않은 상태로 남게 될 수 있습니다. 냉장고의 차가운 온도는 토마토 세포막을 파괴하여 맛있는 토마토의 맛과 질감을 망치게 됩니다. 토마토를 올바르게 보관하는 방법은 실온에서 꼭지 부분을 아래로 향하게 하여 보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공기 접촉을 최소화하고 숙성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분이 토마토에서 빠져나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완전히 익은 토마토는 서늘하고 그늘진 곳에 보관하고 며칠 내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직 덜 익은 토마토는 창가나 밝은 곳에 두어 자연스럽게 익도록 하면 당도와 풍미가 더 좋아집니다. 토마토에는 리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노화 방지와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비타민씨, 비타민 K, 칼륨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 강화와 혈압 관리에도 좋을 수 있습니다. 이런 영양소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는 토마토를 적절한 온도에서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항산화 물질 섭취가 더욱 중요해지므로 토마토의 영양소를 제대로 보존할 수 있는 보관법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참기름은 냉장고에 보관하면 안 됩니다. 참기름을 냉장고에 보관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참기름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냉장고의 낮은 온도에서 응고되어 기름이 탁해지고 영양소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냉장고에서 꺼낸 참기름이 실온에 노출되면 온도 변화로 인해 산패가 더 빨리 진행될 수 있다고 합니다. 냉장고 내부의 습기도 참기름의 품질을 저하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참기름을 올바르게 보관하는 방법은 직사광선이 닿지 않는 서늘한 곳에 밀봉해서 보관하는 것입니다. 이상적인 보관 온도는 섭씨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사이입니다. 참기름병은 가능한 공기가 적게 들어가도록 꽉 채워져 있는 것이 좋습니다. 공기와의 접촉을 최소화하여 산패를 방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참기름을 구입할 때는 한 번에 많은 양보다는 한두 달 내에 사용할 수 있는 양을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참기름에는 세사몰과 세사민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염증 완화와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오메가 삼, 오메가 육, 오메가 구 지방산이 균형 있게 들어있어 혈중 콜레스테롤 관리에도 좋을 수 있습니다. 이런 효과들이 잘못된 보관으로 감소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심혈관 건강이 더욱 중요해지기 때문에 참기름의 영양소를 제대로 유지하는 보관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째, 생닭은 일반 냉장고 선반에 그대로 보관하면 안 됩니다. 생닭을 일반 냉장고 선반에 그대로 보관하면 어떤 위험이 있을까요? 생닭에는 살모넬라균과 같은 유해균이 있을 수 있어 다른 식품과 접촉하면 교차 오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생닭의 즙이 다른 식품에 흘러내릴 경우 그 식품도 오염될 위험이 커집니다. 이러한 교차 오염은 식중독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생닭을 올바르게 보관하는 방법은 밀봉 용기나 지퍼백에 넣어 냉장고 가장 아래 칸에 따로 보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생닭의 즙이 다른 식품으로 흘러내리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생닭을 다룬 후에는 손과 조리 도구를 철저히 씻어 교차 오염을 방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닭은 구입 후 하루나 이틀 내에 조리하는 것이 좋고 더 오래 보관해야 한다면 냉동 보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닭고기는 양질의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을 함유하고 있어 근육 유지와 면역 기능 지원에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이 약해지기 쉽기 때문에 식중독 같은 식품 매개 질환에 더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생닭의 올바른 보관과 조리는 식중독 예방에 매우 중요하니 꼭 밀봉하여 냉장고 아래 칸에 보관해 주세요. 일곱째, 수박도 냉장고에 장기간 보관하면 좋지 않습니다. 수박을 냉장고에 오래 보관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수박은 냉장 보관 시 당도가 감소하고 항산화 물질인 리코펜 함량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또한 너무 낮은 온도에서는 수박 특유의 아삭한 식감이 무르거나 수분이 빠져나가 맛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냉장고의 건조한 환경은 수박의 수분을 빠르게 증발시켜 신선도를 떨어뜨립니다. 수박을 올바르게 보관하는 방법은 자르지 않은 수박은 서늘한 실온에 보관하다가 먹기 하루나 이틀 전에 냉장고에 넣어 시원하게 해서 먹는 것입니다. 이상적인 보관 온도는 섭씨 십삼 도에서 십팔 도 사이입니다. 자른 수박은 자른 면을 랩으로 꼼꼼히 싸서 냉장 보관하고 이틀에서 사흘 내에 모두 먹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 보관할수록 수분 손실과 영양소 파괴가 진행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박에는 수분이 구십이 퍼센트 이상 함유되어 있어 여름철 수분 보충에 아주 좋습니다. 또한 비타민 E, 비타민 C, 리코펜, 시트룰린 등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있어 항산화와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탈수 위험이 높아지고 항산화 물질 필요성이 증가하므로 수박의 영양소를 최대한 보존할 수 있는 보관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반드시 냉장 보관해야 하는 음식 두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밥은 꼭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밥을 실온에 오래 두면 어떤 위험이 있을까요? 밥은 실온에서 세균이 빠르게 증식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바실러스 세레우스라는 세균은 밥에서 쉽게 자라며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세균은 열에 강한 포자를 형성하여 일반 조리 과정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실온에 두 시간 이상 방치된 밥은 이미 많은 세균이 증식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밥을 올바르게 보관하는 방법은 식은 후 최대한 빨리 두 시간 이내 냉장고에 넣어 보관하는 것입니다. 밥은 얕은 용기에 담아 빨리 식히고 밀봉하여 냉장 보관하면 세균 증식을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습니다. 냉장 보관한 밥은 가능한 한에서 삼 일 이내에 섭취하고 재가열할 때는 충분히 뜨겁게 칠십오 도 이상 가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너무 오래 보관한 밥은 건조해지고 맛이 떨어질 뿐만 아니라 식중독 위험도 증가할 수 있습니다. 백미는 탄수화물이 풍부하여 에너지원으로 좋지만 현미나 잡곡밥은 식이섬유와 비타민, 미네랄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소화 건강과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이 약해져 식중독에 더 취약해질 수 있으므로 밥의 올바른 보관은 특히 중요합니다. 남은 밥을 안전하게 섭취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냉장 보관하고 적절히 재가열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계란은 반드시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계란을 실온에 보관하면 어떤 위험이 있을까요?
계란은 껍질에 미세한 구멍이 있어 실온에서 보관하면 살모넬라균과 같은 유해균이 쉽게 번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실온에서는 계란 내부의 질이 빠르게 저하되어 신선도와 영양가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이나 온도가 높은 환경에서는 계란이 하루만 지나도 품질이 크게 저하될 수 있습니다. 계란을 올바르게 보관하는 방법은 구입 후 바로 냉장고에 넣어 보관하는 것입니다. 이때 계란을 씻지 않고 그대로 보관하면 계란 표면에 자연 보호막이 유지되어 더 오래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계란은 냉장고 문이 아닌 내부 선반에 원래 담겨있던 계란판에 보관하는 것이 온도 변화를 줄여 신선도 유지에 좋습니다. 계란은 다른 식품, 특히 강한 냄새가 나는 식품과 멀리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계란 껍질은 미세한 구멍이 있어 냄새를 흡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계란은 양질의 단백질과 다양한 비타민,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 중년 이후 근육량 유지와 뇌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계란 노른자의 풍부한 콜린은 기억력과 인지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영양소를 제대로 섭취하기 위해서는 계란의 신선도를 최대한 유지할 수 있는 보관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냉장고에 보관하면 안 되는 음식 일곱 가지와 반드시 냉장 보관해야 하는 음식 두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밖에도 냉장고 관리에 도움이 되는 유용한 팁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냉장고는 정기적으로 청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개월에 한 번 정도는 냉장고를 비우고 베이킹소다와 물을 섞은 용액으로 내부를 닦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냉장고 내부의 세균과 곰팡이를 제거하고 냄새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문고리, 선반 모서리, 도어실 등 잘 닦이지 않는 부분도 꼼꼼히 청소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냉장고 내부 온도는 영상 삼 도에서 오 도 사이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낮으면 에너지 낭비가 되고 너무 높으면 식품이 빨리 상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온도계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장고 내부 온도는 위치에 따라 차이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아래쪽이 더 차갑고 도어 쪽이 더 따뜻합니다. 이런 특성을 고려하여 식품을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장고 문을 자주 열고 닫으면 내부 온도가 불안정해져 식품 보존에 좋지 않습니다. 냉장고를 열 때는 필요한 것을 미리 생각해두고 한 번에 꺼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문을 열어둔 채로 오래 무엇을 꺼낼지 고민하는 것도 냉장고 온도를 상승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식품별로 적절한 보관 위치가 있습니다. 육류와 생선은 가장 차가운 아래칸에, 유제품은 중간 선반에, 과일과 채소는 전용 칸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리된 음식은 생식품보다 위쪽에 두어 교차 오염을 방지하세요. 또한 냉장고 도어 칸은 온도 변화가 가장 심한 곳이므로 상대적으로 보존기간이 긴 소스나 음료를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장고에 음식을 너무 많이 채우지 마세요. 냉장고 내부의 공기순환이 중요한데 음식이 너무 많으면 냉기가 제대로 순환되지 않아 음식이 균일하게 차가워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비어 있어도 냉기가 쉽게 빠져나가 에너지 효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냉장고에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채워두는 것이 적당합니다. 유통기한이 지났거나 상한 음식은 즉시 버리는 습관을 들이세요. 한 개의 상한 음식이 다른 식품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냉장고를 정리하여 오래된 음식을 확인하고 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품을 보관할 때는 날짜를 표시해두면 관리하기 더 쉽습니다. 이렇게 올바른 식품 보관법을 알고 실천하면 식품의 신선도와 영양가를 최대한 유지하고 식중독과 같은 건강 위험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면역력이 약해질 수 있어 식품 위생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냉장고 사용법 하나로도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본 정보는 의학적 조언을 대체할 수 없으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합한 식이 방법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료 전문가와 상담 후 식단을 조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이나 소중한 지인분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만큼 많은 분들에게 전달되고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